미국이 그 영변지구 위에 또 하나 조치를 해야 된다는데 그거는 뭐 어떤 조치를 말했나요?
그래서 미국이 영변 지구와 관련해서 이번에 우리가 내놓은 안은 이제 우리 외무상이 밝힌 바와 같이 우리는 영변 핵단지 전체, 그 안에 들어있는 모든 플루토늄 시설, 모든 우라늄 시설 포함한 모든 핵시설을 통째로 미국 전문가들이 입회하에 영구적으로 폐기할 데 대한 그런 역사적으로 제안하지 않았던 이러한 제안을 이번에 했습니다. 그 대신 우리가 미국 측에 요구한 것은 이제 우리 외무상 동지가 밝힌 바와 같이 제재 결의 중에서 민생용, 민수용 제재 5건에 대해서 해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러한 제안에 대해서 미국 측이 이번에 받아들이지 않은 것은 천재일우의 그러한 기회를 놓친 것이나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민생을 위한 5건의 제재가 뭔가요?
Can you speak English? 또 하나의 핵시설이 강선인가요?
Pardon?
Can you explain a little bit about human rights abuses, whether that came up in the death of Otto Warmbier?
I think I'm going to restrain the questions to regard to the current summit.
민생을 위한 5가지 제재가 뭐였나요?
민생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이 제안한 5가지 5개 제안, 제재 결의에서 군수용은 우리가 지금 요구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러나 민생과 관련돼서 인민생활, 경제 발전과 관련된 그 부분에 대한 사항들이 제재 해제를 요구하였을 뿐입니다.
5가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기 어려운가요?
석유가 포함되나요? 석유가 포함되나요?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결의 제재가 2016년부터 취한 결의, 대조선 결의가 6건이 됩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2270호, 2375, 22, 5개인데 여기서 이제 이 가운데서도 100%가 아니고 여기에서 민생과 관련된 부분만 제재를 해제할 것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전문가 입회하라는 거는요. 제가 먼저 할게요. 전문가 입회하라는 건 사찰과 검증이 포함되는 건가요?
그래서 우리가 제안한 것은 영변 핵단지 전체에 대한 영구적인 폐기입니다. 여기에서 실행할 때는 미국 핵 전문가들이 와서 입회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사찰과 검증이 포함되는 건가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 순회회담을 옆에서 보면서 우리 국무위원장 동지께서 미국에서 하는 이 미국식 계산법에 대해서 좀 이해하기 힘들어 하시지 않는가.
다음인가요? Next step인가요?
이 이해가 잘 가지 않아서 하는 듯한 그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 앞으로 이렇게 지난 시기에 있어보지 못한 이런 영변 핵 단지를 통째로 폐기할 때 대한 그런 제안을 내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민수용 제재 결의, 이 부분적인 결의까지 해제하기 어렵다는 이러한 미국 측의 반응을 보면서 우리 국무위원장 동지께서 이 앞으로의 이런 조미 거래에 대해서 좀 의욕을 잃지 않으시지 않았는가 이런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핵리스트 제출에 대한 북한의 입장은 무엇인가요?
또 다른 핵시설이 있다는 건가요?
핵리스트 제출에 대한 북한의 입장은 무엇인가요?
아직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다음번 회담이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핵신고에 대한 입장이 입장은
핵리스트 제출에 대한 북한의 입장은 무엇인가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미국의 핵 박사 시그프리드 헤커 박사가 영변 핵시설에 있는 농축우라늄 공장을 와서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공장까지도 거대한 농축우라늄 공장까지 포함한 모든 핵시설을 우리가 이번에 영구적으로 되돌릴 수 없게 폐기할 때 대한 제안을 내놓았지만 여기에 대한 미국 측이 대답이 호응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기회가 다시 미국 측에 차려지겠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저도 장담하기 힘듭니다.
영변 이외 지역 영변 이외 지역은 어떻게 하나요?
감사합니다. Ma'am, will President Trump address human rights?
네, 감사합니다.
Ma'am?